광화문 집회의 여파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전국적으로 기세를 부리고 있습니다. 이와 함께 감염 경로가 불명확한 이른바 깜깜이 환자 비율도 이십일 점 오 퍼센트에 달한다는 방역당국의 발표가 있었죠. 피해가 가장 심각한 서울시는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시행에 맞춰 다음 달 육 일까지를 천만 시민 멈춤 주간으로 정했습니다. 오늘부터는 서울 시내버스도 밤 아홉 시 이후 야간 운행이 이십 퍼센트 감축됩니다. 평상시 주말 수준으로 줄어드는 건데요. 서울시는 시민들의 바깥 활동을 줄이고 조기 귀가를 유도하기 위한 조치로 서울 시내 삼백이십오 개 노선의 야간 운행 횟수를 현행 사천오백오십사 회에서 삼천육백육십사 회로 구백십 회 줄인다고 밝혔습니다. 시내버스 운행 횟수가 줄어들면서 배차 간격은 길어지게 됩니다. 배차 간격이 평균 오 분, 많게는 십 분까지 늘어날 예정입니다. 그러나 탑승 인원이 서른여섯 명 이상인 혼잡 노선 이십 개와 심야 전용 버스인 올빼미 버스, 마을버스는 감축 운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서울시는 우선 오늘부터 감축 운행을 시행한 뒤 승객 수 모니터링을 통해 혼잡 상황이 나타나면 감축 규모를 조정하겠다는 방침을 덧붙였습니다.